네, 안녕하세요. 이 부 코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통합과학 이공이이 개정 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이번에는 이제 판에 대한 얘기를 좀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지난 시간까지 했던 것들을 좀 정리를 해보면, 해양판과 대륙판의 차이에서 해양판이 대륙판에 비해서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라는 얘기를 했었고, 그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었죠. 이거 왜 그러냐면, 우리가 발산형 경계 같은 경우에는, 발산형 경계를 보게 되면 이거는 해양과 해양 사이, 그 다음에 대륙판과 대륙판 사이에 이루어진다라고 여러분들 통합과학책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수렴형의 경우에는 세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요. 해양과 해양판 사이에도 있고 대륙판과 대륙판 사이에도 있는데, 이게 해양판과 대륙판 사이의 것도 하나 더 추가되게 돼요. 그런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보존형 같은 경우에는 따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것도 중요하죠. 학생들이 보통 이거 많이 질문하더라고요. 잘 이해가 안 된다고. 자, 그래서 이게 해양판이 대륙판에 비해서 중력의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속도가 빠르다고 얘기했었죠. 그것 때문에 수렴형 경계에서도 해양판과 대륙판 사이에 굉장히 크나큰 특징이 발생되게 됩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아까도 얘기했었지만 태평양판이랑 그 다음에 유라시아판, 그리고 남아메리카판, 안데스 산맥 얘기하는 거예요. 칠레 쪽, 아르헨티나. 이 세 가지를 잘 알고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지구가 판들이 서로 상호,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발산형 경계를 띨지 수렴형 경계를 띨지 아니면 변형이로 띨지 이 세 가지로 나뉘게 되거든요. 먼저 발산형 경계를 보게 되면, 자, 맨틀이 마그마에서 상승해서 새로운 해양 지각을 형성하는 경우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마그마가 분출이 되게 되는데, 발산형 같은 경우에는 맨틀이 활동을 하는 과정에서 맨틀이 이쪽도 저쪽도 맨틀이 한쪽으로 몰리는 그런 지역이 발산형 경계를 이루게 돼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땅에서부터 솟구쳐 올라가지고 판이 이동을 했기 때문에 어떤 현상이 생기겠어요? 네, 화산 활동이 생기게 돼요. 그리고 지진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화산과 지진은 조금 다른데요. 지진 때 같은 경우에는 충돌이 이루어질 수 있어야 돼요. 그 진원지가 생겨야 돼요. 그죠? 진원지가 있어야 지진이 발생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지진과 화산은 같이 작동될 수도 있지만 또 다르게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화산대는 주로 어디 많겠어요? 그러면 발산형 중에서. 그러니까 해양판과 해양판 사이, 대륙판과 대륙판 사이 쪽에 주로 많이 화산 활동이 있게 돼요. 그리고 수렴형 경계에서도 해양판과 대륙판이 부딪히는 것처럼, 그러니까 해양판이 대륙판보다 속도가 조금 애매하게 빠르게 되면은 그 지점에서 확 이제 마그마가 분출되는 효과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발산형 경계가 형성되기 위해선 맨틀이 한 곳으로 쏠리는 맨틀의 쏠림 현상에 의해서 지각이 들고 올라옴으로 인해 가지고 벌어지는 곳이에요. 그리고 판이 벌어지는 긴장 때문에 얕은 지진은 형성될 수 있지만 지진보다는 화산이 더 활동이 많아요. 발산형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해령이라고 부르죠. 어, 요런 단어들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를 하면서 다 익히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깊게 언급은 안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일 많이 봐야 되는 게 이제 수렴 경계인데요. 이거는 자, 이제 해양판과 해양판의 경계에 대해서 먼저 볼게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쨌든 두 개의 서로 다른 해양판이 이게 대류 현상에 의해서, 맨틀의 힘에 의해서, 지구 중력에 의해서 두 개가 판이 서로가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판이 빠르게 움직이는 쪽이 밀도가 더 높죠. 그 밀도가 높은 애가 수렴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판이 둘 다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기는 하는데 속도가 빠른 쪽이 안으로 들어가고요. 속도가 느린 쪽이 그냥 위에 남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빠른 쪽이 누르니까 누르는 힘에 의해서 그 위쪽에 이제 화산이 터지게 되는 거고요. 그 효과로 호상열도라고 해서 열도라는 거는 이제 약간 섬 같은 느낌인 거예요. 하와이가 호상열, 대표적인 호상열도죠. 환태평양 고리의 정 가운데 있는 부분인 거니까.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해양판과 해양판 사이의 충돌이 이루어지게 되면 이때는 이제 상대적으로 밀도가 더 큰 해양판이 작은 쪽으로 들어가는데 마리아나 해구가 대표적이고요. 이제 해구 같은 것들이 형성되고 또 마그마가 분출해서 밀도가 적은 쪽, 그래서 속도가 느린 쪽이 이제 지진과 함께 화산 활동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걸 섭입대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해, 대륙판과 대륙판 사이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긴 한데 대륙판과 대륙판 사이는 당연히 속도가 더 느린 애가 속도가 빠른 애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거를 얘기하는 거죠. 이제 그런 것들을 보는 거죠. 그래서 대륙판과 대륙판 사이에서도 습곡산맥이 형성되게 되는데 다만 대륙판과 대륙판 사이에는 지들끼리의 이동 속도가 차이가 많이 안 나니까 그래서 화산 활동보다는 지진 활동이 주로 많이 일어나게 돼요. 그게 이제 대륙판과 대륙판 사이에 일어나는 것 중에 특징이에요. 화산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화산이 이루어지려면 마그마가 형성될 수 있을 정도로 속도가 빨라야 돼요. 그러니까 해양판하고 대륙판을 보게 되면 해양판이 속도가 빠르니까 맨틀의 깊숙한 부분들까지 들어갈 수 있을 거 아니에요. 판의 이동에 의해서. 그럼 거기가 닿으면 공간이 찢기면서 열리니까 균열이 발생하면 마그마가 분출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마그마는 항상 분출될 준비를 하고 있지만 대륙판과 대륙판 사이에는 이동이 느리니까 이게 지진은 될 수 있을지언정 마그마가 있는 지역까지 대륙판이 깊게 파고 들어가는 찢는 그 작용을 못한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런 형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해양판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야만 화산 활동이 이루어집니다. 그게 특이점인 거예요. 여기도 보면 해양판이 대륙판보다 속도가 빠르니까 함입되고 대륙판은 위에 머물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대륙 쪽으로 이제 마그마들이 분출되기 시작하면서 산맥이 만들어지고요. 이걸 습곡산맥이라 그러죠. 그리고 이 파여있는 구간은 해구라 그래요. 단어가 좀 다르죠. 그 해구가 더 깊게 생각, 생성되면 그걸 뭐라 그래요? 해령이라 그러거든요. 그런 단어들은 여러분들이 따로 외우실 때 이 전체적인 이 생성되는 양상을 봐달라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해양판과 해양판 사이에 생기는 것 중에 유명한 거가 뭐냐, 뭐냐면 Benioff zone이라 그러죠. 베니오프대라고도 부르는데 Benioff zone이라는 건 이제 해양판과 해양판 사이에 발성, 발견되는 거거든요. 밀도가 큰 판이 밀도가 작은 판 아래로 비스듬히 섭입하는 과정에서 지진이 많이 발생되는데 얘기를 해요. 그런 것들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끝에 봐야 되는 게 이제 변형 경계라고 하는 건데, 변형 경계는 보존형 경계라고도 불러요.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되는 거냐면 우리가 아까도 쌤이 얘기를 했었지만 고도와 위도를 다 봐야 된다 이런 얘기했던 거 기억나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발산형과 수렴형은 똑같은 두 개의 지역 특성이 다른 현무암과 화강암으로 구분되어 있던 대륙판과 해양판 사이의 어떤 관계를 본 거예요. 근데 이 보존형 경계, 즉 변형단층이 형성되는 이 판의 이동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삼 차원적으로 멀리 봐서 같은 해양판임에도 불구하고 해양판이 네 가지가 속도가 다 다르면 돼요. 무슨 얘기냐면 판이 형성, 그러니까 제가 판이 형성이 되는데 이 판이 형성되는 속도가 다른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보게 되면 지금 두 갈래로 나눠져 있죠. 이 위쪽과 아래쪽을 보게 되면 어느 쪽이 상대적으로 판이 형성되거나 이동되는 속도가 빠르냐의 차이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발산형 경계를 예를 들어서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근데 발산형 경계의 생성 속도가 한쪽이 아래쪽이나 위쪽 중에 하나가 속도가 빠르면 이렇게 되게 돼요. 그러니까 판이, 그러니까 경계가 그냥 생성돼서 이게 두 개의 경계로 생성돼가지고 삼 차원적 모양으로 보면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맨틀의 대류 현상이 한쪽이 더 느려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발산이 더 느리죠. 그러니까 판의 이동이 어떻게 되겠어요? 더 느려지는 거예요. 그럼 더 빠른 쪽보다 더 느려진 쪽이 판이 찢어지는 그런 현, 형태인데 요걸 보존형 경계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이거를 우리가 구분해서 이제 학교에서 문제를 낼 때 어떻게 내느냐면 판을 이렇게 약간 이렇게 리을자, 제트자 같이 이렇게 모양을 주거든요. 이렇게 되게 되면 근데 일단은 왜 이렇게 되는지부터 먼저 볼게요. 일단 구면에서의 판의 운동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를 해요. 지구가 동그랗게 되어 있기 때문에 회전 운동에도 영향을 받거든요. 그래서 판이 고유한 회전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동하는 속도가 다를 수 있단 말이야. 이제 거기에다가 뭐 마그마 활동, 뭐 맨틀의 대류 현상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영향을 주겠죠. 그리고 응, 응력 축적과 해소 부분도 있고 해령의 구조 변화 이런 것들도 다 영향을 주게 돼요. 뭐 이거를 갖다가 그러니까 변환 단층이 생성되는 원인인 건데, 아, 똑같은 판이 발산형 경계가 됐든 수렴형 경계가 됐든 간에 얘가 속도가 다를 수가 있구나. 같은 그 판 안, 경계 안에서도 판의 속도가 다르면 찢어질 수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찢어지기 때문에 찢어지는 공간에서는 어마어마한 마찰과 압력이 세기, 크게 발생되기 때문에 얕은 곳에서 지진이 많이 일어나요. 그리고 판과 판 사이의 경계에서는 화산 활동이 많이 일어나고요. 다만 그 외적 지역들 있죠. 이, 이 경계를 제외한 이 외적 지역에서는 지진이나 화산 활동이 전혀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크게 세 가지 형태로 봐야 되는데, 이 변형이 일어난 변형 단층이 발생된 공간, 변형, 변형 단층이 발생된 공간을 일단 기준으로 보셔야 돼요. 여기 조금 색칠을 다시 해보자면 변형 단층이 형성된 공간을 첫 번째 암기 공간으로 봐야 돼요. 변형 단층이 생성된 공간에서는 당연히 화산 활동도 많고 찌그러져 있기 때문에 많이 일어나게 돼요. 그러는 반면에 이 단층과 단층이 찢어진 공간에서는 화산 활동이 아니라 지진이 많이 일어나고요. 그 외적인 공간, 단층이 이동하는 층 공간에서는 화산과 지진 활동이 잘 발생되지 않습니다. 어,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게 이제 수렴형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그런 거예요. 보존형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단층이 찢어지기 때문에 발생을 하는 것인데, 어쨌든 간에 그 단층이 찢어졌지만 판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는 구간이 있죠. 거기 이 노란색 영역에선 지진이나 화산 활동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찢어진 그 안쪽에서는 이게 마찰도 심하고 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지진이 일어나고 화산은 많이 안 일어나요. 근데 오히려 그 처음에 발산형 경계가 이루어졌던 구간에서는 이제 화산 활동이 심한 거죠. 자, 근데 특이한 점이 수렴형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렇죠. 지금 발산형 경계, 여러분들이 통합과학 책을 보면 이게 보존형 경계가 발산하는 거를 기준으로 예를 들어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보존형 경계 같은 경우에는 판과 판 사이에 이루어지는 건데 그거를 대륙판, 해양판 이런 걸로 구분 안 하고 가장 쉬운 예를 가지고 지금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 거거든요. 혹시 글쎄 수렴형 경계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판의 갈라짐이 있는 거를 문제를 내는지 그 부분은 쌤이 나중에 한 번 더 확인해서 다음 영상에 한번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해놨다 해줄게요. 자, 그래서 화산대하고 지진대 이제 마지막으로 좀 보면 되는데, 화산대 같은 경우에는 지진대하고 다르게 화산대는 해양판과 대륙판 사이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구조 보면 그쵸? 근데 지진대 같은 경우는 주로 수렴형 경계가 많이 생기는 해양판과 해양판 사이에 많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수렴형이면서 대륙판과 해양판이 부딪히는 지역은 이동 속도 차이가 더 크겠죠. 그러니까 똑같은 수렴형이라 그래도 해양 대 해양, 대륙 대 대륙, 해양, 해양 대 대륙인 경우에 해양과 대륙이 부딪혀서 수렴하는 경우가 더 속도가 빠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기에선 화산과 지진이 같이 일어나요. 그런데 대륙과 대륙 사이에서는 화산 활동이 없으니까 지진대가 더 많아요. 그죠? 그런 특징 보입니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화산대하고 지진대는 해양판, 그게 같이 있는 구간들은 해양판과 대륙판이 부딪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지진만 일어나는 곳은 일반적으로 해양, 해양, 대륙, 대륙 이렇게 구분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지금 발산형 경계, 수렴 경계 다 보이죠. 화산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지진대 같은 경우는 수렴 경계에서 가장 흔하고 변환단층에서 빈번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뭐 천발 지진, 심발 지진, 뭐 증발 지진 이런 말 쓰죠. 그러니까 지진의 깊이가 어느 정도 되느냐라고 하는 건데 지진의 깊이가 깊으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어, 두 개의 단층의 이동 속도 차이가 크면은 깊은 데서 지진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수렴형으로든 발산형으로든, 발산형은 화산 활동이 많지만 수렴형은 부딪히니까 지진이 많을 거 아니야. 근데 대륙과 대륙 사이보다는 해양과 해양, 그리고 해양과 대륙으로 갈수록 더 깊은 곳에서 지진이 많이 일어나고 그 지진의 힘도 더 센 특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륙판과 대륙판 사이 지진은 많이 일어나지 않지만 일어나면 굉장히 크게 일어나긴 하죠. 우리가 그 위, 땅 위에 살고 있으니까. 그래서 화산대는 여기 좀 보면 주로 환태평양 지역의 수렴형과 중앙해령의 발산형 경계에서 나온다고 되어 있어요. 그 지진은 모든 판 경계에서 발생하지만 수렴형 경계에서 강한 지진이 발생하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변환단층에서도 그 변환 찢어지는 지역에서는 지진이 발생을 하더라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기 Ring of Fire라고 돼 있죠. 이게 환, 환태평양 고리를 근데 고리 환자를 써가지고 얘기하는 건데 이 지역이 화산과 지진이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지역이라서 그렇게 부르고 있고요. 일본도 그 위에 있는 땅 중에 하나인 거죠. 우리는 <laughs> 다행히 지정학적으로 일본의 도움을 받고 있고요. 뭐 그런 재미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이거를 이제 어떤 친구가 물어보더라고요. 이게 테이블이 너무 많아서 이걸 다 외워야 되느냐라고 얘기를 하던데, 자, 여러분들 행렬 쌤한테 배웠죠? 행렬 어차피 기말고사에 나오잖아. 이거 행렬하고 약간 비슷하게 연계지어서 공부하면 좋거든요. 행렬이 특징이 어때요? 대각선 방향으로는 똑같죠. 성분, 성분의 그 행과 열의 번호가 똑같죠. 지금 이게 데이터 읽는 힘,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니, 테이블이 주어져 있는데 이 근원과 영향이라고 하는 테이블을 보고도 그거를 연결지는 걸 잘 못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 아래쪽에 있는 행 쪽에 있는 곳이 근원이 돼서 이 열 쪽에 있는 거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가라고 데이터 해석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고등학교에서 통합사회와 통합과학 문제를 풀 때 데이터 해석을 잘 하지 못해서 문제를 못 푸는 경우가 더 많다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암기도 다 했고 이해도 다 했다라고 생각했는데 시험을 막상 딱 들어가서 칠, 팔십 점밖에 못 받는 경우에는 이게 데이터 해석이 안 돼서 그런 경우가 더 많아요. 그러니까 데이터 해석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수업 시간에 쌤한테 질문도 많이 하셔야 되고 과학 선생님들한테 많이 물어보세요. 여기 지금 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대각선 방향으로 어떤지 잘 보세요. 지권이 지권에게, 기권이 기권에게, 수권이 수권에게, 생물권이 생물권에게 자기가 자신에게 영향을 주는 것끼리로 나와 있죠. 그러면 지권끼리라 그러면 어떻겠어요? 땅이 뭐 생명체를, 그러니까 생명권이 아니니까 지권과 지권이라 그러면 지형의 변화, 뭐 계절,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대륙이 이동인 거예요. 그런 걸 하다 보니까. 기권과 기권 사이에는 기단과 전선이 형성되고요. 수권과 수권 사이에는 바닷물이 혼합되는 효과가 있을 거고요. 생명끼리는 먹이사슬 유지가 돼요. 너무 당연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자, 얘는 그러니까 대각선 방향으로 먼저 기억을 해놓으려고 노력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뭘 하느냐. 행렬에서 대각 방향의 성분들은 이 대각선을 기준으로 서로 대칭성이 있다 그랬었죠. 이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 서로 마주보는 쪽에 있는 요소들을 잘 보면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거를 지금 데이터로 입력해놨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아래쪽에 보면 수권과 지권, 그다음 위쪽도 지권이 수권에게 서로 영향을 주는 거죠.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상식적인 내용들을 가지고 이해해서 암기하려고 그러면 더 쉽게 암기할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생물권과 기권 사이에는 생물은 뭐 여러 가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생물이 기권에게 영향 주는 가장 큰 게 뭔가요? 생물이 기권에게 주는 가장 큰 영향 중에 하나는 이산화탄소죠. 뭐 동물은 이산화탄소를 내뿜고 식물은 산소를 내뿜고, 그럼 온실효과가 생길 수 있겠죠. 이산화탄소 때문에. 그럼 지구가 뜨거워질 거고 그런 것들인 거고, 거꾸로 기권은 생물권에게 어떻게 영향을 주겠어요? 일단 산소를 제공하겠죠. 어, 대, 대기의 흐름이 있으니까 공기의 흐름이 있고요. 그 공기의 흐름에 의해서 식물이나 그런 것들이 퍼져나가는 데 도움을 줘요. 그러니까 딱 보면 기권하면 바람, 압력, 그것이 우리 인간과 동물, 식물 생태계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가, 이런 걸 상식적으로 이해하면서 공부하려고 하면 지구과학 같은 경우에는 자연현상 이미 결과가 나와 있는 걸 합리적인 선에서 나름 논리적으로 이해하려고 만들어 놓은 과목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기준으로 이해하려고 하면 좀 쉬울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여러 가지 것들 정리를 해봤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어, 해양판이 대륙판과 어떻게 달랐는지, 그리고 수권에서 이제 수온 약층이 왜 중위도 지역에서 더 깊이 나타나는가? 바람 때문에 그렇다 그랬어요. 그건 다른 다음 단원과 연결되기 때문에 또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판의 경계에서 보존형 경계가 가장 어렵긴 하지만 어쨌든 속도 차이에 의해서 판이 찢어지는 것. 그리고 수렴형 경계도 해안판과 대륙판이 발산하는 형 경계는 없는데 수렴형 경계에 있는 거는 속도 차이 때문에 그렇다는 거. 그리고 지진도 깊은 곳으로 들어가려면 속도 차이가 나야 된다는 거. 근데 그 속도는 해양판이 대륙판보다 밀도가 커서 중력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 요렇게 연결고리 형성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요번에 여러분들 이, 이, 이 지구과학 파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손쉽게 이해하고 공부할 수 있을 겁니다. 어, 많은 도움이 됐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는 이제 나머지 단원들로 만나게 될 텐데요. 뭐 이제 운동량이라든가 충격량 이런 얘기 해야 되고 시스템과 안전 관련된 얘기하면서 이제 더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